자, 한번 보시죠. 그래서 에이에스를 받았다고요?
아니, 그 점검만 받아봤거든요.
네.
그 출장 불러가지고.
실제 연결은 잘 되어 있는데 뭐 잘못 꽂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안 켜져요. 그럼 기사님이 피씨 가져갔어요?
네, 가, 가져갔다가 네.
아, 가져갔다가 온 거예요?
네.
그럼 가져갔다가 다시 들고 와서, 그러니까 안 한, 수리 안 한다 해가지고 가져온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고 나서 작동되는지 확인하셨어요?
아니, 안 해봤어요.
아, 안 하셨어요?
네.
가져오고 이게 처음이에요.
가져오고, 네. 아까 세, 네 시쯤인가에 가져왔던 것 같은데, 네 시 넘어서인가?
내가 너네 집에
뭐가 문제라고 뭐 점검 받았어요?
네, 거기서는 그, 이게 뭐지?
안내를?
메인보드를 싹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고.
메인 보드 그 슬롯이랑 뭐 그렇게 망가졌다고.
보드 갈아야 한다고요?
네, 보드가.
그래서 보드를 갈아야 된다 했습니다.
근데 왜 안 켜지지 근데? 지금 보드가 작동이 안 되니까 지금 파워 테스트기로 좀 테스트만 한 건데요.
어,
근데 켜져야 되는데 안 켜지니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되나?
뭘.
그 사람은.
아, 왜 아예 파워가 안 들어오냐고?
어.
그거를 뭐 얘기하겠어요.
음, 얘기 안 해주지 않을까? 몰라요. 어차피 <laughs> 점검비 오만 원 낸 거 아니야?
사만 사천 원.
보드가 비사육공 보드, 씨피유는 십 세대에 그러면
저게 B 음.
씨피유가
만 사백이나 뭐, 뭐 그렇게 되겠죠.
아, 네, 만 사백이었던. 네, 맞아요.
예.
씨피유가 아이세븐 만 칠백인 것 같아요.
만 칠백이요?
네.
만 칠백이요?
어.
음, 비 사육공 보드에.
아,
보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예 안 들어오는데?
이거 불은, 이건 들어왔었는데 왜 안,
글쎄요, 그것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고, 지금 현재 아예 전원이 안 들어가요.
만 사천 원, 뭐야? 전원은 들어왔었는데?
보드 불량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테스트하고 아마 그 기사분이 다시 수리 안 한다고 하니까 이제 원위치 했을 거 아니에요?
네.
하면서 잘못 꽂았나 봐요. 일단 이거는 전면 유에스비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있었어요. 여기 옆에.
어,
이거 일단 빼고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죠.
네.
근데 사진만 봐서는, 지금 사진 찍어 놓은 거로 봐서는 보드 불량이라기보다는 윈도우 손상이거나 아니면은 뭐 에스에스디 쪽에 문제가 좀 있거나
네.
음,
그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일단 지금 현재 켜지지도 않으니까, 아, 안 켜져. 일단 보드를 좀 드러내야 되겠네요. 빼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보드가 어떻게, 어떤 거예요, 보드가?
이, 이, 이거 자체.
보드, 메인보드 판때기.
아,
네.
저기에다 이제 램도 꽂고 씨피유도 꽂고.
그렇죠.
이거 작은 충격에도 막 망가지나요?
뭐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뭐 정말 순간적인 쇼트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죠.
너 이거 얼마나 됐어, 컴퓨터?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음,
보통 일반적으로 부품들이 warranty가 삼 년이에요.
네.
그러니까 삼 년하고 사 년하고 얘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삼 년 안 됐다, 삼 년 언저리다 그러면은 개별 부품들 에이에스가 가능할 거고, 삼 년 넘었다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교체죠.
네.
제조사 수리가 안 되니까 교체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삼 년 미만 그러면 아, 제조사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일단 오픈해서 노드 테스트, 테스트 좀 볼게요.
네.
파워 저희 걸로 좀 꽂은 거고, 메모리 지금 이 번 뱅크로 지금 하나 꽂은 거예요. 기존에 일, 삼 번 두 개 꽂혀 있었어요.
네.
음, 안 먹어요.
보드 불량이 맞아요.
잘 됐, 잘 됐었는데.
그거는 그 기사한테 물어보, 물어? 어, 물어보는 거야. 물어볼 수도 있죠. 뭐. 예. 보낼 때는 안 켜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켜지지도 않는다.
어, 나.
뭐, 뭐 물어보실 수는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라고 얘기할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물어봐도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해.
그치. 몰라 하면 뭐 할 말이 없다.
아, 씨피유도 꽉 안 잠갔구나. 쿨러를. 아, 그러네요. 꽉 안 잠갔네요. 그냥 어차피 안다고 하니까 그냥 일단 막 체결만 해서 좋네요.
이래서 출장을 믿지 말라는 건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좀 닦고요.
네.
핀은 괜찮아 보이는데 소켓이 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네.
소켓은 괜찮아 보이고.
그 전에는 됐는데.
아예 파워 안 들어오는 건 <laughs> 출장 보낸 이후에 갑자기 그런 거고.
다른 씨피유 한번 꽂아 볼게요. 제가 봤을 때 똑같을 것 같아요. 저 씨피유가 살아있느냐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보드는 고장이 난 거예요. 지금 아예 안 들어오고.
네.
보드 바꾸기 전에 마지막으로 배터리 한번 바꿀 거예요. 배터리 바꿔보고요. 그렇게 해서도 안 되면 저희 테스트용 메인보드 한번 바꿔볼게요.
네.
네, 반응 없습니다. 보드 불량이 맞고요.
어.
일단 고객분 씨피유 살아있는지 봐야 되겠네요.
네.
근데 보내기 전에는 분명히 전원이 들어왔는데 보내고 갔다 오니까 왜 전원이 안 들어오냐?
그게 찝찝하지만 찝찝한데 어쩔 수가
이게 찝- 이렇게 찝찝하지?
모르겠어요.
없어.
일부러 망가뜨려놨나 이거?
그
일부러 망가뜨릴 수가 있나요, 사장님?
안 한다고 기분 나빠서 아, 그럴 수 있지 않나?
얘는 지금 사백육십이고 얘는 오백육십 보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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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백육십은 십 세대, 쉽게 얘기하면 오백육십은 십일 세대. 근데 이 오백육십 보드가 십 세대, 십일 세대 씨피유를 다 인식해요.
아,
만약에 고객분이 보드 불량났어, 에이에스 기간도 끝났어, 그러면 오백육십 보드 써야 돼요.
네, 네. 아, 똑같은 건 못 쓰는 거군요.
사백육십 보드 단종됐어요.
아, 어, 뭐 인터넷에서 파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그래요?
아닌가?
일단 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단종돼서 물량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너가 샀을 때보다 두 배야 거의.
그래서 어찌됐든 오백육십 보드가 십 세대 씨피유도 인식을 하기 때문에 보드를 바꾼다 그러면은 이제 오백육십으로 바꿔요. 근데 물량이 있으면은 사백육십으로 하고요.
보드 바꾸면 되겠지.
저도 바꿨는데 안 되면 또 다른 거에 문제인 거잖아, 그치?
모르지. <laughs> 보드 바꿨는데 안 되면 뭐가 파워가 문제인가?
씨피유 파워 저희 거예요.
아, 씨피유가 문제예요?
저희 거예요, 파워.
아, 맞네.
네.
아, 제발 보드만.
보드가 고장이 나도 문제고 씨피유가 고장이 나도 문제예요. 왜냐면 다들 비싼 제품들이잖아요.
네.
아, 여기서 더 망가지면 안 되는데.
차라리 보드가 망가진 게 낫지.
제발.
이거 씨피유는 사십만 원이나 하는데.
오, 된다.
작동은 되죠. 저희 보드니까.
아,
음.
인식이 돼야죠.
아, 아, 모니터가 안 들어오는구나.
화면이 안 뜨네요.
진짜 왜 이러냐, 너 거 갑자기.
왜 이렇게 느낌이 안 좋지?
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러면 씨피유 문제도 있을 수 있나요, 혹시?
네.
아,
일단 저희 거 씨피유 바꿔볼게요.
네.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씨피유만 딱 바꿔본 거예요.
아, 나 처음, 아, 처음부터 여기로 올걸.
내가 그래서 내가 업, 업체를 가자고 했잖아.
괜히, 아, 괜히 출장.
넘어간다. 씨.
씨피유가 문제인 거예요? 씨피유도?
넘어가자.
형 혹시 저 씨피유 만 칠백 맞아요?
잠깐만요.
씨피유 안 되는 걸로 바꾼 거 아니야? 거기서 보드만 바꾸면 된다 했잖아. 씨피유는 이런 거 문제 없다고.
어, 이상 없이 잘 넘어가요. 이상 없어요. 이 이지디버그에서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돼요.
씨피유도 문제네.
이렇게 화이트로 해서 넘어가야 되거든요.
아,
그래야 화면이 뜨는 거거든요. 저희 씨피유로 되는 거고.
아,
기존 메인보드에 저희 씨피유 꽂아봤었죠.
네네.
그때도 안 됐어요.
그럼 보드 씨피유 둘 다 나간 거네, 그러면.
저거 만 칠백 맞아요, 사장님? 안 되는 걸로 가- 바꾼 거 아니야? 보드만 바꾸면 된다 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씨피유는 맞긴 맞아요.
만 칠백 맞아요?
네, 아이 세븐 만 칠백. 맞아요, 맞기는.
아,
진짜.
네.
사장님, 이거 보드 얼마예요?
잠깐만요. 메모리가 바뀌었다고 뜨는 거예요.
네.
삼성 거 팔 기가 두 개. 잘 인식되죠?
네.
이 상태에서 씨피유 한 번 더 바꿀게요.
네.
화면 뜨나 안 뜨나 보다 이 이지디버그 불이 바뀌는 거 봐야 돼요. 이게 checking하는 거거든요.
네.
네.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뭐 빨간불 들어오면서 뭐 저한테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빨간불. 뭐, 맞아요. 네, 맞아요. 빨간불. 지금은 이, 이 보드도 작동이 안 되니까,
아, 그죠, 그죠.
아,
어, 안 되죠. 보드가 작동을 해야. 그래서 제가 저희 아까 씨피유 꽂아봤을 때 작동을 했었어야 돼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보드가 불량이 나고 씨피유가 불량이 난 건지 분명히 화면이 뜨는 걸 보고 에이에스를 맡겼으니까.
네.
예, 근데 지금은 어찌됐든 둘 다 아예 뻑이 나서 왔으니까.
음.
예.
그럼 만약에 거기서 보드 갈았으면, 아, 씨피유가 또 안 되네요.
또 씨피유도 안 되네요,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이럴 수도 있겠네?
삼 년은 넘었어요? 구매 영수증을 좀 보시죠.
잠시만요.
지금 있니?
영수증은 따로 없고 제가 산 게 직접 산 게 아니라 저희 어머니 아, 아시는 분이 컴퓨터 좀 안다고
구매할 때, 아, 예.
근데 이 사진 날짜는 십이월 십일이야.
그분이 해서 이렇게.
사진 날짜는.
아, 그러면 실제 영수증은 없어요?
네.
그러면 대충 그러면 얼마나 됐어요?
이게 잠시만요.
일단 얘가 견적서, 너가 견적서 받는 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이잖아.
그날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요?
네.
그럼 올 십이월이 삼 년째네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십삼 년이니까.
네.
처음 딱 하자마자 찍은 사진이 있을 텐데. 아, 찾았어. 이십 년 한 십이월. 네, 그때인 것 같아요.
십이월이요?
예.
그러면 실제 올 십이월 돼야지 딱 삼 년 되는 거거든요?
아,
음,
그러면 구매 영수증은 없으니까 그럼 보드하고 씨피유를 제조사 쪽으로 일단 에이에스를 넣어봐요.
네. 제가 나와야 돼. 직접 나와야 되나요?
아니, 저희가 대행도 해드려요. 네, 고객분이 하셔도 되고.
아,
그래서 이제 이 제품마다 이제 시리얼이 있단 말이에요.
네.
어, 여기 시리얼이 있거든요.
네.
시리얼로 해가지고 이게 유통 연, 연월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삼 년이 안 된 걸로 나온다 그러면 에이에스 교환을 해줄 거고, 특별히 외관상 파손이 없으면.
네.
그래서 일단 넣어보시죠. 뭐. 그러니까 직접 하실 건지 대행을 하실 건지, 대행하면 저희가 해드려요.
대행으로
대, 대, 제가 해.
그러면 저희가 보드하고 씨피유를 각각 넣을게요.
네네.
각각 보내서 별 얘기 없으면 교환되는 거고, 만약에 삼 년이 넘었다, 시리얼 조회했을 때 유통된 지 삼 년 넘은 거다 그러면 아니, 고객분이 가셔도 안 돼요.
네. 네, 그럼 제가 아예 새로,
그때는 구매 영수증을 찾아서 보내줘야 되는데, 구매 영수증, 그러니까 증명서류가 없으면 그냥 어쩔 수 없어요.
네.
그냥 포기, 포기해야죠.
아, 그게 없으면 그냥 제 돈으로 새로, 새로 살, 그만 이,
그냥 새로 사는 수밖에 없어요. 예. 어차피 고객분은 사야 돼요. 불량이라서 보드든 씨피유든 사야 되는데, 일단 그래도 삼 년은 안 됐으니까 구매한 지 한번 넣어보자 이거죠.
네. 아, 네.
예. 근데 이게 유통되는 게 생산이 딱 되자마자 바로 팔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삼 년이 넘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지금 한 오, 육 개월 남았는데 그래도 좀 되면 뭐 다행히 고객분은 수십만 원을 살릴 것이고, 수십만 원이죠. 씨피유 아이 세븐이 얼만데요.
이거 얼마예요?
사십만 원 하지 않나?
사십만 원?
어, 보드는 얼마 안 할 거야.
보드도 얼마 해요.
보드 얼마 한다고요?
네. <laughs> 보드도 얼마 하죠. 저게 지금 아이 세븐이니까, 그죠? 만 칠백으로 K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죠? 아, K, K가 아니니까 좀 더 싸겠구나.
네, K는 아니에요.
삼십칠만 원?
네. 여기 보시면, 아이고, 현재 만 칠백 씨피유가 삼십칠만 오천 원이잖아요.
저렇게 많이 올라갔어?
네?
아니야, 너가 살 때보단 싸.
아, 그래?
그때 삼십구만 원이었잖아.
아, 그거 봐, 비슷해요. 어차피 씨피유는 그렇게 높낮이가 심하지 않아요.
아,
이게 아이 세븐급이니까.
근데 이게
아이 파이브면 이십만 원대고, 보통.
저기 영어 써져 있는 거랑 안 써져 있는 거랑 뭐가 다른 건가요?
F는 그래픽 코어가 씨피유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돼요.
어,
근데 F가 아닌 모델은 제가 아까 내장형으로 꽂았잖아요.
아, 네.
그런 식으로 씨피유에 그래픽 코어가 있어요.
아,
이해가세요? 그래서 F 아닌 제품들은 그래픽카드가 없어도 내장 그래픽으로 쓸 수가 있고, F는 몇만 원 싸요. 몇만 원 싼 대신에 그래픽 코어가 없으니까 싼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별도의 그래픽카드, 지포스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돼요.
아,
만약에 보드 때문에 십일 세대로 쓴다 그러면 만 천칠백, 얘도 비슷하게 할 텐데 만 천칠백 정품은 사십만 육천 원.
메인,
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백육십 보드가 물건이 없을 거예요. 볼까요? 사백육십 물건이, 물건이 있나? 없잖아요, 다. 사백육십 보드는 단종됐다니까요.
와,
음,
없어요, 지금. 다나와에서도 이렇게 다 없이 준비인데 뭐. 그런 물건 없는 거예요, 시중에. 그러면 오백육십을 꽂아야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얼마 안 할 거야. 생각보단.
생각, 얼마 생각하시는데요?
한 십만 원?
<laughs>
이십 얼마 아니야, 저거?
네, 오백육십 보드도 이제 거의 없네요. 그래도 몇 개 없네요. 애즈락 몇 개 없네요. 한 십만 원대 물건이 없네요.
음.
아, 여기 또 간간이 있나? 이것도 애즈락이네.
네.
아, 사장님, 그게 보드만 갈면 되는데, 보드만 갈아서 이십칠만 원을 달라 그랬어요.
네, 그렇죠. 아, 메인보드 교체하는데 이십칠만 원이요?
네.
네.
새 제품으로요? 그것도 확인해야 돼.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새, 새 제품일 수도 있고 중고일 수도 있고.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아마 저는 새 제품으로 생각을 했어요.
예.
이십칠만 원이라고 해서.
예. 중고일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왜냐면
모르는 거죠.
저한테는 뭐지, 상급 보드라서 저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 네.
상급 보드는 뭐 꼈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럼 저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 돼.
예. 어찌됐든 지금 보면 오백육십 보드도 거의 물량이 없고, 이게 센터에서 안 된다 그러면은 아까 보신 것처럼 삼십만 원, 뭐 십만 원 이렇게 해도 사오십만 원이잖아요.
네.
사오십만 원을 세이브를 할 것이냐, 진짜 투자를 할 것이냐, 돈을 내가 생돈 내야 되냐, 그거는 센터에 넣어보고 구매 영수증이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보내볼게요. 삼 년 안에 들어가는 제품이다 그러면 무상 보증 될 거고, 물론 저희 AS 대행비는 내지만 이제 그렇지 않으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사야 된다.
네.
아, 네.
예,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완료된 확인 영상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AS 보낸 지 한 삼, 사 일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제품들이 다 도착을 했습니다. 씨피유 인텔 i 세븐 만 칠백 씨피유 불량 확인됐고 새 제품으로 교환돼서 왔고요. 씨피유만 에이에스를 보냈기 때문에 센터에서 쿨러를 뺐어요. 이런 경우에는 쿨러를 빼고 씨피유만 보내줍니다. 그래서 씨피유만 새 제품으로 왔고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도 애즈락, 에즈윈에 보냈고 교환돼서 리퍼로 왔습니다. 근데 비용을 지불했어요. 한 이만 원? 센터에서 연락이 왔었는데 보니까 그래픽카드 소켓 안쪽 핀 두 개가 휘었다든가 부러졌다든가 뭐 그랬어요. 이런 경우에는 유상수리라서 AS 비용이 이만 원 청구된다. 제품 출고를 받았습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B 사육공 M Pro 포. 이렇게 되면 고객분은 진짜 몇십만 원 아낀 거죠. 거의 한 사오십만 원 아낀 거죠. 안 그랬으면 얘를 다 사야 되는데. 어, 대단한 성과다. 어느 정도 AS 대행비 같은 걸 좀 받고 이게 중간에서 에이에스를 대신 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그렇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드디어 컴퓨터 한 대를 살렸습니다. 바이오스까지 잘 진입하네요. 인텔 i 세븐 만 칠백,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이네요. 마이크론 오백 기가, 부팅도 잘 될 것 같고 씨피유 온도도 괜찮고, 아, 다행이네요. 케이스에 비해서 그래픽카드도 조금 큰 편이긴 한데 그래도 뭐 요 정도는 뭐. 초창기에 한동안 조금 유행했던 써멀의 트리니티 쿨러, 씨피유 온도도 괜찮고 이상 없어 보입니다. 지금 시네벤치 테스트하고 있고 만 칠백, 최대 온도 칠십오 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뭐 다행이네요. 음, 큰 돈 들어갈 뻔 하셨는데 아무쪼록 더 이상 고장나지 않고 잘 사용하시길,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